비제이들 처음 만났을 때 들었던 생각을 잠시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감스트 형을 제일 처음에 언제 만났냐면 이때 만났어요. 이때 처음 만났는데 이때 당시에 스트 형은 아마 방송 키면 무조건 탑 텐 안에 무조건 들어가져 있었어. 스트 형은 메이저였어. 근데 나는 이제 시청자 많을 때는 어 뭐 만 명씩 찍고 없을 때는 이천 명, 한 삼천 명? 한 그때 이제 내가 스트 형 방송 게스트를 나갔단 말이야. 근데 컨텐츠를 안 짜놨어. 왜냐? 이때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냥 둘이서 만나서 그냥 얘기하는 게 다지 컨텐츠를 하거나 이런 거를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는. 어, 처음에 딱 감스트 형 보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진짜 존나 똑같이 생겼다. 어, 방송 안 할 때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해요. 진짜로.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방송 끝났을 때 방송 키기 전에 한마디를 안 해. 그냥 진짜 한마디를 안 해. 한마디를 안 해. 근데 나도 중요한 건 뭐야? 나도 한마디도 안 해. 난 속으로 이 생각했지. 어, 뭐지 이 새끼? 이 새끼 메이저인데 왜 이렇게 말이 없지? 됐다. 이거 방송 들어가면 개 어색하고 모창나겠다. 이 생각을 제가 딱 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하다가 아, 큰일 났다 했는데 바로 방송 키자마자 사람이 달라졌어요. 예. 걔 염병 개소리를 존나 해가지고 어, 뭐지? 방송 꺼졌을 때랑 완전히 좀 다르네? 케미가 좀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감스트 형을 만나서 굉장히 개꿀 빨았던 조회수가 삼백이십팔만 개꿀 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좀 척척이고요. 첫인상이 좀 어땠었냐? 개씨 찐따 새끼 같다. 많이 할 때마다 느낀 건데 예를 들면 열 시에 방송 시작하면 아홉 시 반에 오라고 하면 그때 샤워합니다. 모르겠는데 그때 샤워를 해. 아니 그러니까 자기의 무슨 고추를 보여주고 싶나? 아니 맨날 그때 샤워해. 어. 남순이 형 처음 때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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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여친 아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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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clears throat> 근데 이 생각했어. 딱 진짜 처음 만나자마자 와, 여기 진짜 존나 프로페셔널하다. 방음부스도 처음 와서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딱 들어가자마자 아니 대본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 합방하면서 대본 있는 거는 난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말만 하면서 오늘 이렇게 합니다 아니면은 그냥 말로만 하지, 멘트를 이렇게 쳐라 이런 대본이 아니라 오늘 어떤 식으로 방송이 흘러가는지 그거 내용 대본을 주는 거야. 어. 그때 아마 뒤풀이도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때도 한마디도 안 했어. 씨발. 나도 한마디도 안 하고 이제 이 인간도 한마디도 안 하고.
이 인간 그때 여자 한 명 같이 있었는데 그 여자가 기억이 안 나. 난 정확하게 뭘 먹었는지가 기억이 나거든? 갈매기살 먹었어. 갈매기살 먹었는데 이 인간 여자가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여자가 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맞다. 셀리였. 아, 셀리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셀리 맞는 것 같은 게 남순이 형 옆에 있는 여자가 개념이 존나 없었어. 어. 킴성태요? 그래서 이제 킴의 적단을 이제 딱 이렇게 처음 봤는데 이때 이제 첫 만남이었거든요. 딱 처음 만나자마자 느꼈어요. 아, 이 사람이랑 말 존나 잘 맞는다. 말이 존나 잘 통했고 뭔가, 그리고 킴의 적단을 보면서 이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 사람들 아직 때묻지 않았구나. 뭔가 아프리카에 대해서 크게 모르는 것 같았어. 난 진짜 깨박님 일반인인 줄 알았어. 아니, 이때 일반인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이, 이때 뭐라고 했냐면 방송이 다 끄자, 끝나자마자 카톡을 진짜 이만큼 오는 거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저 엄청 위에서 멀리 살지만 부르면 언제든지 올 생각이 있으니까 그냥 세 시간 전이라도 바로 불러달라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상호는 솔직히 말할게요. 상호에 대해서 아예 일도 몰랐습니다. 왜냐? 제가 상호를 별로 처음에 좀 안 좋게 봤었거든요. 왜냐면 쿠티비 때 이게 그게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때 얘는 상호를 불렀어. 얘 누구, 누구시지? 근데 상호랑 저랑 단 둘이서 차 타고, 상호 차 타고 둘이서 서울까지 온 적이 있어요. 그때가 있었는데 둘이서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때 둘이서 얘기를 나, 많이 나누면서 느낀 거, 이 새끼 존나 멍청하다. 어. 그리고 김민교. 김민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존나 재밌다라고 딱 느꼈어요. 왜, 왜냐면 저는 좀 약간 방송할 때 게스트들한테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뭐뭐 한 거 아닙니까? 민교씨? 이게 뭐냐? 날려라. 힐패스. 어, 이런, 이런 거를 <laughs> 이거 던져요. 예. 뭔 말인지 알죠? 타율이 있으면 백 퍼센트 타율을 보여주는 거야. 어. 또 비하인드 좀 스토리가 있는 게 뭐냐면 족밥 스타리그 때 상호랑 그 다음에 민교랑 저희 집에서 방송을 한 다음에 뼈다귀 해장국 먹은 적 있어요. 진짜 얘네들은 멍청하거나 아니면 존나 착하다라고 생각이 든 게 뭐냐면, 보통 비제이들끼리 만나면 여자 얘기, 아, 진짜로, 그 다음에 돈 얘기. 근데 이 셋이서 만났는데 이 얘기 하나도 안 나왔어. 뭐 얘기 나왔는지 알아? 형님, 혹시 진짜 방송할 때 뭐 그 프릭샷 뭐 이런 거 좀 약간 제일 잘 쓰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형님? 막 이러, 이러면서 방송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 기훈이요? 와,
고마워.
이때 서윤이랑 우결할 당시였어요, 여러분들. 서윤이가 내 방송에 나오면 담배표밖에 없지만 지금 손잡아 손잡아 이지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채팅이 말이 되냐 이게? 광안리에서 진짜 뒤풀이를 엄청 크게 했었는데 그 뒤풀이를 갔는데 가자마자 옆에 어떤 깡패 새끼가 한 명 있는 거야. 근데 이때 옆에 깡패 새끼가 한 명 있는데 옆에 또 깡패가 한 명 더 있는 거야. 어 뭔가 좀 약간 그 이제 깡패 두목 밑에 있는 애였어. 어 갑자기 어 형님 어 반갑습니다 형님 이러면서 형님 제가 술 한잔 드릴까 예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때 영호랑 태경이 형이 좀 쫄았어요. 왜냐, 그게 기훈이었거든. 최세대가 오더니 존나 싹싹하게 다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존나 친해져가지고 처음 보자마자 마 저 가가지고 저 술 좀 들고 온나 하니까 예 형님 들고 오겠습니다 이러면서 다 들고 오고 그러는 거야. 어 기훈이가. <laughs> 그래가지고 존나 친해져서 형님 오늘 처음 봤는데 이런 말 해도 되겠습니까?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니까 형님 집에서 자도 됩니까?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처음 봤는데 어, 어 자고 가라. 어, 어 그래 자고 가라 이렇게 하니까 알겠습니다 형님 자고 가란다 하니까 갑자기 친구 두 명 데리고 오더니 성민이랑 문찬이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여러분들 감전동 그 존나 좁은 데서 넷이서 잤어요. 얘네들 또 예의 차린다고 침대 하나 있고 밑에 자리 있는데 밑에 자리 셋이서 자고 있는 거야. 자는 거야. 와 근데 그때 넷이서 코 존나 골아가지고 진짜 와 냅다 못 잤어요. 한 명이 안 자고 있으면 셋이 골고 한 명이 또 자면 또 다른 셋이 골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밥까지 먹고 이제 빠빠이 했단 말이야. 그때 딱 느낀 게 와 기훈이 이 새끼 진짜 경상도 남자의 표본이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존나 친해졌죠. 예, 진짜. 얘한테 좀 고마운 게 있어요. 예전에 아 일단 이 얘기는 그냥 그만하자. 이 얘기는 그만합시다. 예. 또 뭐 케이요?
봉준 뭐하노?
아하하하. 아, 아하, 아니 아니.
어, 봉준 뭐하노? 봉준 뭐하노? 봉준 뭐하노?
아, 아니 아니 아니.
봉준 뭐 방 적는 거 같던데.
아이, 뭔 소리야.
음, 알겠다.
음.